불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고개는 바로 올려주셔도 돼요. 네.
여보, 여기 어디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너도 이쪽으로 좀 와.
아이, 얘기해야 되는데.
그쪽으로 붙어 앉아.
맛있게 잘 자르네. 여기는 어딥니까?
여기 고깃집입니다.
아, 고깃집. 고기 한번 볼게요. 너무 맛있게 보셨네. 요거 좀 뒤집어, 이제. 뒤집어, 뒤집어. 탄다.
오, 이제 다 사이드로 몰아야 돼.
어, 사이드로 몰아. 은은한 열기로 하면 돼. 그 뼈다귀, 요, 요 돼지갈비 뼈다귀만 가운 쪽에다 모아.
어, 돼지고. 어. 이것도 많이 타.
그래?
요, 요, 좀 뒤집어 세로로.
어, 잘 나온다. 불고기도 시켰어요.
됐습니다. 이제 드세요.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Wow.
익은 거 맞죠?
오. 아, 여기 한 번에 아까 안 구셨구나.
음. 왜?
아, 한 번에. 아, 왜냐면 두 번째로 따로 들어갔어.
감사합니다.
오, 아빠 엄청 크게 나와.
저쪽은 아직 안 익었다.
어, 이제 하나는 다 익었는 모양이야. <laughs>
사진 찍으려고?
아빠 표정. 아,
음, 맛 좋다, 맛 좋아.
여기는 커피 구름입니다. 이 논밭 view.
맨날 지나가는데.
어, 사십사 번 국도가 보이고 있고요. 이 층도 있고 너무 좋으네요. 여보, 이 층 올라가?
일단
우선 엄마 사진 좀 찍을게. 여기는 커피 구름의 이 층입니다. 맨날 지나가기만 했었는데, 와, 시원하게 뻥 뚫린 모습이네요. 오, 여기는 옥상도 있고요. 오, 좋은데요. 아주 예쁜 조형물들이 많습니다.
이 층에서 내려가는 통로. 아, 예쁜. 어, 이거는 천리향 같은데 이게 해가 잘 들어와서 꽃이 피려고 준비 중이네요. 이거는 천리향 맞습니다. 천리향. 향이 좋은 거죠. 제라늄도 있고. 오, 박물관이다, 박물관. 예. 우와, 새도 있고요. 와, 이거는 해바라기. 와, 물고기. 아, 뭐 이런 예쁜 조형물들이 엄청 많습니다. 와, 일 층으로 내려가면 금전수가 있고, 와, 너무 예쁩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오, 잠자리. 와, 박사도 있고, 음, 시내 되는 거 있고.
저놈이 화장실에서 나오질 않아.
어?
저놈이 화장실에서 나오질 않는다고.
<laughs> 어, 아버님, 그 기대는 거 좋으시면 저 소파에 기대셔도 돼요.
응?
저기 소파가 여기 폭신폭신하잖아. 아빠 자리, 어, 자리 옮겨도 돼, 아빠.
걸로 가?
아빠 여기 어디예요?
구른,
예?
구른 커피집이래.
구름이요? 아니, 아니, 여기 아빠 구름.
구른,
아니, 구름이 아니라 그 저기 하늘에 뜬 구름.
구름.
구름, 커피 구름. 아, 아빠가 아까 말씀하신 그 와동 커피는 있긴 있어요, 진짜. 그쪽 옆에.
응.
근데 아빠 오고 싶었던 곳은 여기였어.
난, 난 이, 요 옆이 와동이거든.
음, 음. 근데 진짜 와동 커피가 있어.
그래서,
보니까.
그래. 어,
아주 저 이 층에 올라가면은 다 내려다 보여.
뭐 이렇게 해놓은데? 똑같아?
똑같이, 똑같이 이 층에 있지. 더,
거기도 이렇게 타는 데가 있고, 없지? 저거는.
이거를 이제 받아가지고 올라가야지. 아이, 그럼 여기 맨날 지나가기만 했는데
지난번도 가잖아. 아빠가 오고 싶어 하는 데라.
우리 둘이는 잘 안 오지. 아빠가 여기 와보고 싶어 하니까 또 와본 거지.
조금 더 갔으면 오라버니 못 갈 뻔했다. 저거는 시판이.
응?
응, 별. 밤에 보면은 엄청 멋있대, 아빠가.
그러니까 아주 번쩍번쩍해, 밤에. 엄청나. 한번 와봤네, 여기. 저, 저 뒤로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데도 있네. 저 운동 코스가 있네.
우리나라 지도를.
목은 목포인가?
와.
아니야.
이거를 톱니바퀴라고 그러는데?
서울, 대전, 서울, 대전, 대구, 부산.
대구, 부산 찍고
이쪽이 부산이야, 이쪽이 부산이야.
첫 번째 집었던데. 와우. 크리스마스 선물로 화장품 사드렸는데 서비스로 받은 제품들입니다. 많죠? 와, 서비스. 너무 좋아요. 어, 거꾸로 됐다. 요건 또 뭐야? 아, 어쨌든 아모레퍼시픽 이니스프리. 오, 괜찮은데? 와우.